예, 안녕하십니까. 2월 14일 끝났습니다. 오늘 제가 매매한 거는 미래생명자원을 매매했는데, 이게 매매를 하면 안 되는 거였죠. 입장에서는 이격도가 너무 크고 딱 봐도 높은 자리인데 이거는 이슈 때문에 했는데 잠깐 먹고 나왔습니다. 다행히 1, 2% 먹고 나왔습니다. 그리고 현대바이오 제가 241선까지 본다고 말씀드린 이게 아마 33,800원 정도급 나와요. 원래 이때도 33,800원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못 먹었기 때문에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은 한 33,000원 정도만 보고 있었거든요. 33,000원 정도 보고 있었는데 실제로 판 가격은 32,800원에서 32,900원 이때쯤 팔았어요. 팔았습니다. 이제는 그냥 수익이 나면 즉각즉각 좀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워낙 안 좋으니까. 그리고 엘컴텍을 들어갔습니다. 자꾸 신규 매수하면 안 되는데 또 잘 갈 것 같아서 빨리 먹고 나오려고 들어갔다가 이건 물려 있습니다. 한국석유 얘는 오늘 제가 7만원 벌었는데 3만원 더 벌려고 들어갔다가 물려 있습니다. 요 막판에 들어가가지고 왜 들어갔나 싶어요. 들어가면 안 되는데. 한신기계 오늘 무슨 악재가 있었나봐요. 마이너스 10%까지 떨어졌는데 이것도 제가 여기서 2%에서 3% 수익이었는데 10% 먹겠다고 하다가 이렇게 급락을 했거든요. 오늘 같은 경우 완전히 박살났죠. 프로는 무슨 10%입니까? 에휴, 그냥 수익 나면 먹어야지. 스럽네요. 한신기계 큰일 났습니다. 그리고 알루코는 안 팔고 장중에 7%, 8% 정도 수익이 났었는데 얘는 알루미늄 뭐 이벤트도 있고 위치상으로도 괜찮기 때문에 아직 있고요. 갖고 있고, 대유플러스도 금요일에 올랐던 거 다시 다 반납을 다 했는데 아직 들고 있습니다. 얘는 오래 갈 거라서. 근데 얘도 수익이 나면 빨랑빨랑 팔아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저는 오늘 이렇게 네 종목을 매매를 했고요. 한국석유, 엘컴텍, 현대바이오, 미래생명자원 이렇게 매매를 했고 금액은 한 17만원 정도 이익이고, 한국석유는 20만원 만들려고 들어갔다가 물려져 있고, 엘컴텍도 물려 있습니다. 지금 그렇게 있습니다. 자, 수익이 나면 즉각즉각 수익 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줄때 먹어야죠. 끝!